십팔 번. 어. 유형 사십사, 십팔 번이 점 마이너스 일, 영을 지나고 기울기가 <coughs> 직선이 있어. 근데 이 직선부터 한번 설정해 볼까? 이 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이거인 직선이 y 뭐 우리가 일 차 방정식 배웠던 게 사실 이거잖아요. 기울기가 엠엑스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y 절편을 몰라. 그러면 이 점을 넣어서 이제 한번 지나야 되니까 넣어보면은 어? 사실 근데 이게 그치? y가 영 마일 넣으면 마 m 더하기 n이 되죠, 맞지? 그래서 이 n이 뭐냐? 이걸 넘기면 n을 m으로 쓸 수가 있겠네, 맞지? 어. 이렇게 쓸 수가 있구나 해서 아 그러면 이 직선은 y는 엠엑스 플러스 m으로 쓸 수가 있어, 맞지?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곡선이 y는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사라니까 어. 그러니까 이 직선이 여기 이 곡선에 접한다라는 거잖아, 그치? 어, 뭐 이런 형태겠죠. 기울기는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접하는 거죠, 맞죠? 어, 접한다라는 건 둘이 같다고 방정식을 놨을 때 한 점에서 만나는 거니까 중간을 가지는 어, 판별식으로 가면 되겠죠. 그렇게 해서 그럼 둘이 같다고 놓으면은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사랑 엠엑스 더하기 m이 서로 같다라고 해서 이제 정리를 하겠지. 그럼 정리를 하면 x제곱 넘어와서 플러스 어, 이건 일이니까 이거 마이너스 m이라고 할까? 그럼 x 플러스 사 마이너스 m은 영. 여기서 이제 판별식 쓰겠죠. 판별식 쓰면은 일 마이너스 m제곱 마이너스 사, 사 마이너스 이렇게 이게 영이 되듯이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전개를 하면 어, 지금 어, m 구해야 되구나. m제곱 마이너스 이 엠 플러스 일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사는 영. 정리하면 m제곱 플러스 이 엠 마이너스 십오는 영이고 오, 삼인가? 그치? 오, 삼이고 마 삼이겠나? 그치? 그래서 양수 m을 구하는 거니까 양수 m은 삼이 되겠다, 맞지?
근데 저렇게 되면 접하는 게 아닌 거 아니에요?
오? 그러니까 이거는 두 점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, 그러니까 이 x 값이 그 만나는 점을 나타내는 거고, 여기에서 우리가 이게 판별식으로 이끌어낸 거에서 이 m은 기울기이기 때문에 기울기가 접하는 기울기가 두 가지가 존재한다라는 거지. 그러니까 이 점을 지나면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. 어떤 점이 있어. 어떤 점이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있다고 하자. 그러면은 이렇게 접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접할 수도 있잖아. 그럼 기울기가 두 개 존재하게 되는 거지. 어, 그 중에서 하나만 이제 기울기가 양수인 것만 우리가 구하고 있는 거야.